안녕하세요, 감비노입니다. 제가 콜 오브 듀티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좀 몇 번 해봤어요. 근데 재밌더라고요. 배그도 재밌고 콜옵도 재밌어요. 둘 다 재밌어요. 그래가지고 나는 콜린이다 제1화를 찍어보겠습니다. 아, 제가 떨리는데요. 한번 가볼게요. 하나, 둘, go! 잊은 듯이 더 나아진 듯이 만 잔잔하게 살아가다가 문득 아무 이유 없이 총 발견했습니다. 아, 떨리는데요? 과연 어떤 총이 나올까요? 총 하나 먹었어요. 우지 먹었어요. 우지 같은 거. 로켓포도 쏠 수 있어요. 배그도 로켓포 나왔는데 이 콜옵은 처음부터 나오더라고요. 로켓포가. 아, 긴장되네요. 아, 어디로 가? 나는 어디로 가야 하오? 나는 저 미션 퀘스트가 있거든요. 퀘스트 있는 대로 빨리 가는 게 좋아요. 로켓포. 퀘스트를 빨리 깨야 돼요. 배그도 콜옵이랑 섞으면 갓게임 될 텐데. 오, AK. 황금 AK. 콜옵이랑 배그랑 지금 서로 좋은 점, 장단점이 있어요. 콜옵도 그렇고 배그도 그렇고 서로 장단점이 있는데 둘 다 재밌어요. 저 개인적인 생각은 둘 다 갓게임이에요. 배그도 갓게임. 우리나라에서 만든 배그는 배그도 갓게임. 아씨, 어디서 쏘는 거야, 씨. 배그도 갓게임. 콜옵은 외국에서 만든 갓게임. 앞집에 있거든요. 현상금 목표가 뜨면은 엄마야? 아, 잡았어요, 잡았어. 물 나와. 엄마, 물 잘 나와. 몰라?
이장한테 얘기했는데 계속 잘 나와?
잘 나오던데, 물?
어, 응.
물이 잘 안 나와서.
목욕 했어?
물 캤어. 물 캤어, 엄마, 오늘.
어, 아무 나도 목욕.
1킬 냈습니다. 아, 아니야. 지금 방송 중이야.
이 마켓에 존버하면은 또 킬을 낼 수 있거든요. 이 마켓 있는 데쯤에 존버를 해야 돼요. 아, 돈이 쌓였네요. 돈이 쌓였으면 조심해야 돼요. 돈이 쌓였으면 뭐 살 수 있어요. 무장투하라고 해서 보급을 제가 부를 수 있어요. 보급을 불러와요. 나는 보급이 좋은데. 어떤 걸 써줄까? 1번 무장으로 가자. 다음 현상금 목표를 찾아야 돼요. 퀘스트가 이렇게 뜨거든요? 저거를 찾아서 퀘스트를 깨보겠습니다. 또 이제 퀘스트를 깨서 돈을 모아서 이제 또 이제 뭐 같은 거 살 수 있거든요. 퀘스트를 깨야 돼요. 아까는 운이 좋아서 이겼지만 쉽지 않을 거예요. 이 퀘스트를 받으면, 현상금 목표라고 해서 퀘스트를 받으면 이 퀘스트에 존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걸 조심해야 돼요. 와, 씨, 뭐야 이거. 이 빨간 점 뜨잖아요. 그럼 저기 있다는 거예요. 여기 소리가 들려, 여기서 빨간 점이 찍혔는데? 어디 갔지? 위에 있나? 저 소리를 줄이고선 가고 있거든요. 아이씨! 아, 죽어도 상관없습니다. 다시 한번 기회가 있어요. 죽어도 상관없습니다. 다시 한번 기회가 있는데요. 이 기회를 잘 살리면은 킬도 올리고 다시 부활할 수가 있습니다. 배그도 재밌고 이것도 재밌는데 이 게임의 장점은 바로 이거죠. 다시 부활할 수 있다는 거. 한번 죽으면 다시 살아날 수가 있다는 거죠. 돌을 던질 수가 있어요. 이렇게. 돌을 던지면 위치를 파악해서 싸우고 있죠. 지금 저기서. 내 차례네요. 권총이네요. 여기서 좀 좋은 얍삽이가 있어요. 여기 들어가서 아씨. 아! 아, 여기까지였습니다. 감비노였습니다. 아, 근접전 할 줄이야 몰랐네요. 여기까지였습니다. 감비노였습니다. 72위 했네요. 여기까지였습니다. 콜린이었습니다.